안녕하세요. 미신의왕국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, 2024년 양력 7월달에 집안 여기에 100원짜리 동전 6개만 둔다 하더라도 운이 올라갈 수 있다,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. 양력 7월달에는 신미월이라 그래서 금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거든요. 그래서 이 100원짜리 동전을 이용하셔서 이 금의 기운을 빼거나 적절하게 조절해 주시면 좋은데요. 이번 영상은요, 재위라 그래서 재물운을 올려주는 위치라든지 혹은 구성 기약으로 봤을 때 양력 7월달에 부족한 기운에 동전을 두는 개운법이기 때문에 마음에 끌리신 분들은 실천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제가 이번 달부터 미신의왕국 풍수 파우치, 달모 파우치를 판매 중이거든요. 크기는 대략적으로 이 정도인데요. 가로 세로 13cm인데요. 기본적으로 이 안에 보시면 동전을 6개 준비하셔서 100원짜리를 이 안에 넣어 두신 다음에 신발장에 넣어 두시는 것이 가장 베스트입니다. 가장 베스트지만 아직 주문하신 분들도 아직 받지 못하셨을 거예요. 그래서 다음 달부터 올려드릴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, 파우치가 없는 분들은 영상 뒤편에 제가 설명해 놓았기 때문에 한정판입니다. 끌리신 분들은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첫 번째, 이 100원짜리 6개를 구하신 다음에 숫자 말고 위에 그림 나온 거 있죠. 앞면이 위를 보이게 해서 6개를 탑처럼 쌓습니다. 쌓으신 다음에 집안의 정중앙에 서서 거실을 둘러보는데, 거실도 모서리 구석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모서리 구석 중에서 제일 만만한 곳에, 제일 끌리신 곳에 딱 붙여서 6개를 두시면 좋고, 택 1입니다. 여기서 마음에 드신 하나 마시면 되는데, 100원짜리 개운법은요, 생수든 지폐든 섞여도 상관없습니다. 중복돼도 상관없기 때문에 100원짜리 지폐는 하시면 되고, 다음은 화장실을 봤을 때 거울 있잖아요. 맞죠? 거울을 봤을 때 사람이 앞으로 봤을 때 거울을 보입니다. 어쨌든 사람 기준으로 오른쪽 편에 또 구석에 모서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맞죠? 거기에 물이 잘 안 닿는 곳에 100원짜리 6개를 딱 붙여놓으면 좋다 할 수 있고, 다음은 TV라든지 컴퓨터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화기가 많이 나오거나 전자파가 많이 나오는 그 옆에 6개를 쌓아두시면 되는데요. 이것이 왜 도움이 되냐, 어떤 논리가 있냐, 어떤 이론으로 이런 걸 하냐, 이런 것은 조금 지루하기 때문에 제가 다음에 라이브 방송할 때 자세하게 설명드리기로 하고, 너무 비싼 돈 내고 막 몇십만 원짜리 그런 개운템 두실 필요 없습니다. 제가 매달마다 위치마다 이런 개운법들을 소개해드리고 실제로 이 개운법을 통해서 효과를 많이 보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끌리신 분들은 해보시면 되고, 동전 개운법은요, 양력 7월 6일부터 8월 7일까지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 분들은 꼭 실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미지를 보시면요, 부적 9장이 보입니다. 이 9장이 한 세트로 해서 판매가 되는데요. 보통 점집이나 철학원 가셔서 부적 하나 구매해도 5만원에서 100만원 되는 데 많잖아요. 맞죠? 9장을 다 같이 가져가시는데 단돈 41,000원밖에 하지 않고요. 그리고 이 사주에는 목화토 금수란 것이 있는데 나에게 필요한 기운을 정확히 지니고 다녀야 운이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이 부적은요, 재물운, 횡재수, 건강운, 문서운, 부동산운 그런 것들이 많이 올려주는데 이 부적과 더해서 비방서라는 것이 같이 나갑니다. 비방서가 뭐냐면요, 여기 보이신 것처럼 나에게 필요한 행운의 색상이 뭔지, 그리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뭐 1,000원짜리 개운법, 5,000원짜리 개운법, 아니면 금반지 개운법 이런 식으로 내 사주에 맞춤형으로 부적을 구매하신 모든 분들에게 이 비방서를 제공해 드리는데요. 제가 일일이 여러분들의 사주를 보고 행운을 주는 그런 개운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계속 다 작성해서 보내드린 겁니다. 여기 보시면 이 행운의 번호 있잖아요. 나의 사주에 필요한 기운에 맞는 숫자와 더불어서 구성기약에서 행운을 준 숫자를 접목시켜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행운의 번호를 두 개씩 만들어 드리니까요. 이것만 하더라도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밑에 보시면요, 1번부터 9번 부적까지 어떤 것을 지니고 다니면 좋냐라고 나와 있는데 이 부적의 사이즈가요, 딱 신용카드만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신용카드는 황금 비율이라 그래서 사람에게 가장 안정감을 주는 그런 크기이기도 하고요. 지갑에 딱 놓고 다니면 가장 좋기 때문에 1번 카드부터 9번 부적 카드까지 본인에게 추천해드리는 그런 부적은요, 지갑에 놓고 다니시면 되고, 나머지 부적이 있을 거 아니야, 맞죠? 남은 부적은요, 제가 복주머니를 보내드릴 건데 이 복주머니 안에 넣어 두셨다가 제가 매달 1,000원짜리 지폐라든지 5,000원짜리 지폐라든지 그런 개운법처럼 말씀드리잖아요. 그 제위라 그래서 재물운을 올려주는 그런 위치에다가 제가 어디에 좀 좋은지 그런 식으로 이 부적 9장 모두를 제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말씀드릴 테니까 하나 구매해 두시면 2027년까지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한정판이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 분들은 꼭 실천해 보시길 바라고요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달모 파우치라 그래서 이런 파우치도 같이 판매하기 때문에 이 파우치를 구매하셔서 제가 1,000원짜리든 5,000원짜리 지폐 개운법이든 말씀드리면요, 그 지폐를 이제 이 파우치에 넣으셔서 그 풍수 인테리어에 활용하셔도 되고, 이 파우치도 뭐 생리대 파우치라든지 화장품 놓고 다닌다든지 지갑이 없는 분들은 부적을 놓고 다닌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시면 정말 좋고요. 이 달항아리 그림은 행운이라든지 횡재수, 큰 재물을 담는 그릇을 의미하고, 또 이 모란이란 꽃은요, 북이라든지 그런 걸 상징하거든요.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하셔도 되고, 아니면 제가 댓글에 사이트를 달아놓겠습니다. 링크에 들어가셔서 뭐 카드 결제를 하시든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하시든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, 딱 한 가지 단점이 뭐냐면요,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적을 신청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일이 이 사주라든지 그런 것을 보고 제가 다 비방서를 써드린다 했잖아요. 시간이 좀 걸려요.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하시고 빠르면 3주, 늦으면 한 달이 좀 넘어서 제품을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린다는 그 단점 한 가지만 조금 인지해 주시고, 그리고 제가 정말 심사숙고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 분들은 꼭 구매해 주시고요.